안녕, 안녕하세요. 어, 창원 알톤스포츠 팔용점입니다. 어, 어, 퀄리스포츠 이십오 년도 엑스트론 프로 어, 신규 모델이 입고되어서 어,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작년에 비해서 어, 달라진 점은 어, 전원 버튼에 키 박스를 적용한 거, 그 다음에 휠을 스포크 휠에서 마그네슘 휠로 적용된 거, 그 다음에 앞에 로타를 백육십 밀리미터 로타를 적용하다가 앞바퀴 부분만 백팔십 밀리미터 로타를 적용하고, 아무래도 백팔십 밀리미터 로타는 제동력이 우수한 거고요. 후방은 그대로 백육십 밀리미터 로타를 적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는 사십팔 볼트 이제 오백 와트의 배터리는 이십 암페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십 암페어는 어쨌든 음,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이 삼성셀의 일칠공공 최신형 셀을 적용된 모델입니다. 어, 이 키 박스를 적용하면서, 어, 키 박스를 끄고 나면은 전원이 적용이 불이 안 오는데요. 키를 돌림으로 인해서 적용됐고 칼라 모니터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다른 내용은 위에 버튼을 누르면은 전조등, 후미등 똑같이 불이 들어오고요. 꼭 누르면 한 이, 삼 초 누르면은 전원 버튼이 꺼집니다. 어, 파스 모드 일, 이, 삼, 사, 오 단은 동일한 사양이고요. 스로틀 모드는 그대로 적용이 돼서 운행이 바로 됩니다. 어, 기어는, 음, 시마노 칠 단 기어로, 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는 작년과 동일하게 텍트로 유압식 브레이크 모델이 적용이 되어서 one finger 제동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어, 다른 사양은 똑같고요. 어, 어쨌든 컬리는 올해 또 이 종류가 여러 가지 많은 자전거들이 막 출시가 되고 있어서 어, 한번 컬리 자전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매장 방문하거나 전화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쨌든 컬리 자전거는, 어, 가성비에서는 상당히 뛰어난 모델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어, 매장에서는, 어, 어쨌든 손님들에게 인터넷보다는 저렴하게 에이에스는 확실하게 책임져 주는, 어, 매장이기 때문에, 어, 와서, 어, 자전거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전화나 방문 요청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